리더십이라는 분야를 저희 수토피아도 많이 다루고 있고요. 강사님들께서도 내가 리더십 모르는데, 리더십 해볼 관심이 없었는데 도전하시게 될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폭넓게 생각, 좀 넓은 관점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어, 셀프 리더십부터 이렇게 쭉쭉쭉 진행되는데 신입사원이 처음에 회사에 딱 들어가면 어떤 교육을 먼저 들을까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뭐 직장 예절 또 초반에 듣는 교육이겠지만 신입사원이 기업에 딱 들어가면 필수적으로 듣는 교육이 몇 개가 있습니다. 네, 그게 사실 셀프 리더십인 경우가 많습니다. 셀프 리더십은 기업에서 쓰는 단어라서 사실 일반적으로 뭐 기업에 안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면 어, 동기부여, 강의 이런 말로도 표현을 많이 하시고 자기관리, 자기관리하는 것 또는 자기경영하는 것과도 사실은 셀프 리더십은 유사한 표현이면서도 맞닿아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셀프 리더십을 배우고 나면 이제 신입사원이 들어가자마자 후배 직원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위에, 자기 위에밖에 없거든요. 그렇잖아요. 선배 직원, 관리자, 팀장님밖에 없고 난 후배가 없기 때문에 초반에는 followership 같은 것들을 이제 리더십 교육의 일환으로 많이 배웁니다.